안녕하세요. 카잼TV 시청자 여러분, 이재림입니다. 오늘 모터사이클은 할리데이비슨의 로드킹 스페셜입니다. 오랜만에 다시 모터사이클 시승기를 보여드리네요. 로드킹은 할리데이비슨 안에서 투어링 계열에 들어가는 모터사이클이죠. 그래서 홈페이지를 보면은 투어링 안에 기존에 제가 보여드렸었던 울트라 리미티드라든지 아니면 스트리트 글라이드 스페셜 모델도 모두 투어링인데, 로드킹은 보시다시피 물론 오늘 타는 모델은 스페셜입니다. 언뜻 보기에도 얘네들은 이런 fairing이 달려 있잖아요. 하지만 이 로드킹 모델은 fairing이 안 달렸고, 그리고 이 로드킹 일반 모델은 이 windshield가 달려 있는데 로드킹 스페셜은 windshield마저 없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차체를 보면 검정색으로 매니폴드라든지 이런 머플러, 그리고 또 이런 포크, 그리고 또 핸들바 같은데도 또 검정색으로 처리를 해서, 하지만 로드킹 이 일반 모델은 이렇게 크롬이죠. 번쩍번쩍하죠. 로드킹 스페셜은 로드킹 모델과는 다르게 기본적으로 엔진이 가장 큰 차이긴 하겠으나, 로드킹 스페셜은 밀워키 114, 제가 최근에 보여드렸었던 모델들이 모두 이 엔진을 갖고 있었는데 그 1868 1868cc V-twin 엔진이죠. 그래서 출력은 90마력 정도 냅니다, 스페셜은. 하지만 로드킹 노멀 모델 같은 경우는 배기량도 작고 출력은 77마력 정도 내는 게 있고, 이 휠도 지금 디자인만 다른 게 아니라 크기도 달라요. 앞에가 로드킹 스페셜 같은 경우는 19인치가 들어가고 휠 디자인도 멋지죠. 로드킹 같은 경우는 노멀 버전 같은 경우는 18인치의 휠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여기도 이제 로드킹이라고 이 펜더에 써 있는데 스페셜은 그것도 빠져요. 그러니까 아예 그냥 이런 매트한 그런 게 되고, 앞쪽 포크는 dual bending 밸브를 채택한 쇼와째 서스펜션입니다. 뒤쪽은 그리고 preload 조절할 수 있고요. 간략히 제원을 살펴보자면 오늘 타는 모델은 일단 색상은 billiard burgundy라고 그래서 당구장 그 공 색깔이라서 아마 이게 는 것 같아요. 바로 전에 보여드렸었던 헤리티지 클래식도 이 색깔이었었죠. 가격은 3,990만원이고 스페셜 컬러는 얘가 있는데 얘는 100만원 더 비쌉니다. 엔진은 좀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1868cc 배기량을 가진 밀워키 114고요. 크게 해서 볼 거는 연료 탱크는 22.7리터라서 투어 가기에 충분하지 않을까 싶고요. 그리고 시트고가 695mm, 이것도 로드킹 일반 모델은 705mm더라고요. 10mm가 더 높아요. 그리고 중량은 움직일 때는 370kg 정도 되니까 이 부분에 있어서 확실히 대형 바이크라서 좀 부담으로 다가올 수는 있겠습니다만 일단 움직이면 그런 거에선 자유로워지죠. 그리고 이제 투어링 계열은 2020년형부터는 이제 RDRS라고 해서 Reflex Defensive Rider System이 모두 들어갔어요. 이건 이제 영상을 좀 보면서 설명을 드리겠는데, ABS는 기본으로 이제 들어가는 거고요. 이제 Cornering Enhanced ABS라고, 이거는 우리 꼬부랑길에서 바이크 탈 때 브레이크를 잡을 일이 생기잖아요. 브레이크를 잡으면 바이크가 일어서려고 하잖아요. 일어서면서 바깥으로 밀려나가는데 6축 관성 측정 장치가 있어가지고 바깥으로 밀려나는 걸 막아준다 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이제 앞뒤 연동 브레이크예요. 이거는 브레이크가 이제 앞을 잡아도 뒤도 자연스럽게 이 센서가 뒤도 살짝 잡아줘가지고 급격한 nosedive라든지 이런 걸 방지해 주는 거죠. 뒷브레이크도 마찬가지고 앞브레이크를 잡아도 저렇게 제동거리가 나오면서 쭉 밀려나가는데 이 앞뒤 연동 브레이크하고 아까 그 코너링 ABS랑 연동해가지고 그 거리를, 제동거리를 줄여주는 겁니다. 빨리 방향 전환에도 유리하겠죠. 그리고 이제 traction control도 들어갔어요. 그래서 이거는 영상을 보시면 브레이크를 잡았을 적에 뒤가 빠지면서 이러면서 로우 사이드가 나는 경우가 발생하잖아요. 근데 그걸 이제 뒤를 꿈틀 하고서 막아준다는 겁니다. 물론 뭐 이런 상황이 발생하면 안 되겠지만 기계적으로 이제 막아준다는 기능이겠고요. 또 하나는 drag torque slip control인데 이거는 우리 그 downshift 급하게 하면은 백 토크 걸리면서 뒤가 털리잖아요. 뒤 털린다고 하는데 그거를 막아주는 겁니다. 그래서 이것도 영상을 보면 이렇게 뒤가 이제 fishtail이라고 하는 물고기 꼬리 마냥 저렇게 뒤가 털리는 게 발생하는데 이걸 잡아주는 거죠. 제어를 해주는 거죠. 그리고 VHC인데 이거는 vehicle hold control인데 이건 우리 그 언덕길 밀림 방지 그 기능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체험해보니까 얘는 뭐 30초 지나서 풀리고 그런 게 아니더라고요. 쭉 잡고 있어서 오르막길이든 내리막길이든, 그리고 경사도가 아주 적게 있어도 잡힙니다. 잡는 방법은 일반적으로 브레이크 잡고 있는 상태에서 아귀에다, 손아귀에다가 힘 좀 더 줘서 그냥 꾹 한 번 더 잡으면 지가 잡는 거예요. 초보자뿐만이 아니라 숙련된 라이더라고 그래도 언덕길에서 이렇게 밀리는 거에 대해서 불안한데 그 부분에 대해서 많이 자유로울 수 있겠습니다. 또 하나는 이제 TPMS예요. 이거는 자동차에서도 우리 타이어 빵꾸 나면 펑크 났을 경우에 계기판에 띄우잖아요. 얘도 그래서 이거는 지금 영상이 로드킹 모델은 아닌데 이건 이따가 잠시 뒤에 설명하면서 말씀드릴게요. 아무튼 이 RDRS 기능이 이번에 2020년형 투어링 모델에는 우리나라에 판매하는 투어링 모델들은 모두 기본 사양으로 탑재가 됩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투어 모델은 특히나 이런 안전장비에 더 민감할 수 있고 워낙에 고중량이잖아요. 로드킹 스페셜만 하더라도 370kg 정도 되니까. 그런데 이런 전자장비 도움으로 좀 더 안전하게 라이딩을 할 수 있게 됐다는 게 이번 2020년형들의 큰 개선사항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말씀드렸다시피 오늘 시승하는 이 로드킹 스페셜은 billiard burgundy 컬러고요. 지금 옵션들이 좀 꽤 들어갔어요. 그래서 설명하면서 좀 말씀은 중간중간 드릴 텐데, 먼저 보더라도 이 로드킹 스페셜은 저 windshield가 안 달려 있어야 되는데 얘는 저런 smoke windshield가 달려 있고요. 그리고 또 헤드램프에도 하우징이 별도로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또 시트도 지금 보시면 등받이가 있죠. 라이더 등받이하고 tandem자 등받이도 있는데 저것도 옵션, 그리고 또 rear frame slider도 옵션으로 들어갔다고 미리 말씀드리겠습니다. 로드킹 스페셜 같은 경우는 클래식한 요소들을 꽤 많이 갖고 있어요. 헤드램프도 LED가 아니라 일반 할로겐 bulb 타입이죠. 방향지시등도 저렇게 할로겐이 들어갔다는 거. 그리고 얘는 스페셜 모델이라서 옆에서 볼 경우에도 이런 쭉 뻗은 두 가닥으로 시작해서 한 가닥으로 합쳐지는데 까만색으로 칠을 해서 좀 더 단단하고 남성적인 이미지를 드러냅니다. 할리데이비슨 투어링 계열에서도 로드킹이 좀 더 도드라지는 이유인 것 같아요. 그리고 이 로드킹도 bagger 타입이어가지고 저쪽 패니어, 사이드 panier가 기본 장착이죠. 그러니까 bagger 타입이라는 게 fairing까지 가지고 있어야 이제 bagger 타입 모터사이클의 어떤 정의에는 맞는 거긴 합니다. 그런데 이 로드킹 역시 fairing을 갖고 있지 않은 걸 빼고는 저런 사이드 panier를 갖고 있으니까 장거리를 갈 때 이런 짐 같은 것들 가득가득 싣고서 떠날 수 있는 그런 bagger 타입의 모터사이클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브레이크라든지 클러치 잡는 건 여전히 아귀 힘이 좀 꽤 필요한 부분이라서 이 부분에 있어서는 뭐 여성 라이더라든지 아니면 손에 아귀 힘이 좀 약한 분이라면 좀 필요할 수 있겠다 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네요. 계기판은 숫자도 크게 써 있어서 눈에 잘 들어오고, 그리고 이 작은 창에는 그래서 시간, 그리고 기어 단수, RPM, 그리고 이건 앞 타이어의 공기압, 그리고 이건 뒷 타이어 공기압, 이건 이제 TPMS예요. 그리고 트립 컴퓨터도 보여주고요. 버튼 뭉치는 여기 TC 버튼이 생겼죠. 그래서 이 TC를 누르면 계기판에 이게 지금 구름과 비 그림이에요. 언뜻 보기엔 상향등 켜진 것 같은데, 그러니까 이게 traction control이어서 이것도 RDRS에 포함된 기능인데 좀 더 그런 슬립 제어를 해주는, 엔진 출력 제어해가지고 뒷바퀴 미끄러지는 것을 전자장비가 더 개입을 많이 해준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투어링 모델답게 크루즈 컨트롤도 갖추고 있어서 이건 이제 똑같죠. 누르면은 활성화, 아래로 내리면 세트, 그리고 위로 올리면 이제 속도를 조절하면서 가는 거고, 그리고 이건 하이 빔 작동하는 것, 그리고 혼도 갖추고 있고, 이게 이제 액정에 표시하는 정보를 바꿔주는 거죠. 그리고 이 windshield에는 이런 장치가 있어서 요걸로 이제 라이더 헬멧 쪽으로 오는 바람의 양을 조절하는 거예요. 그래서 쾌적한 주행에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옵션이 있는데 이게 지금 팬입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바람을 빨아들여 갖고 바로 그냥 선풍기처럼 이 엔진 실린더를 식혀줘요. 그래서 이게 꽤 그래도 효과가 있다고 하는데 오늘 시승간에는 그렇게 크게 느끼진 못했어요. 지금 37도까지 막 올라가는 날씨여 갖고 장마 끝나고서 지금 폭염이어서 굉장히 힘들었습니다. 그리고 이 등받이는 라이더에게 또 편하고 무엇보다 이 tandem자, 좀 이따가 시트 포지션에서 보여드리겠지만 뒤에 tandem자가 앉았을 경우에 딱 다리 사이에 들어와서 무릎으로 감싸기에 좋은 그런 등받이라고 할 수가 있겠어요. 그리고 tandem자 등받이는 이렇게 클립으로 쉽게 체결하고 풀 수 있는 방식입니다. 그리고 여기 시속기어도 옵션이고 또 여기 이제 연료량 게이지 재는 이것도 옵션으로 들어간 거고요. 또 이게 이제 좀 전에 그 팬 돌아가는 것 껐다 켰다 하는 스위치예요. 블랙박스도 옵션으로 들어갔고, 사이드 패니어 박스는 박투어가는 짐을 싣기에는 충분한 공간이 되는 것 같아요. 지금 이제 저는 옷가지와 글러브를 실어봤는데 헬멧은 물론 들어가진 않습니다만 그래도 짐 싸기에는 괜찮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니면은 뭐 위에다가 묶어도 되고요. 뒤에서 봤을 적에도 전형적인 밑에가 툭 떨어지는 저런 bagger 스타일이죠. 그래서 두 가닥 머플러가 굵직하게 보이고요. 테일 램프에는 LED daylight를 집어넣어서 주변 차라든지 아니면 라이더의 눈에 잘 띄게 합니다. 네, 이 영상은 이제 할리데이비슨 로드킹 스페셜 시트 포지션을 보여드리는 거고요. 시트고가 695mm입니다. 그래서 제 키는 178cm고요. 지금 서보면은 뭐 허리보다도 낮은 시트 높이고, 이러다 보니까 뭐 얼마든지 체격 조건 상관없이, 지금 제가 이 무게 때문에 좀 지탱하고 있는데 체격 조건 상관없이 타는 데는 문제가 전혀 없겠어요. 그리고 요 1열 말씀드렸던 이 옵션, 이 등받이 때문에 다리를 좀 올리기는 불편합니다. 다리를 올리는 거는 불편한데 그래도 이거 어떻게 돼? 이렇게 타야 되나? <laughs> 네, 말씀드린 것처럼 시트고는 695mm고요. 앉았을 경우에는 뭐 상당히 편한, 게다가 이 방석이 안장이 지금 거의 뭐 거실의 소파만큼이나 편한 그런 시트여 가지고 진동, 이 노면에서 올라오는 진동이라든지 충격 같은 것도 상당히 잘 흡수를 해주고요. 그리고 또 앉았을 경우에도 발을 이제 팩에 올려보면 상당히 편한, 거의 뭐 걸상에 우리 의자에 앉은 듯한 그런 자세가 나오죠. 그리고 등받이는 근데 등에다가 대려고 그러면 허리를 좀 구부려서 뒤로 대면 모를까, 이렇게 대려고 그러면 팔 길이가 저는 그냥 뭐 평범한 팔 길이를 가지고 있는데 좀 멉니다. 그래서 살짝, 살짝 앞으로 숙여지는 자세가 나오고, 그리고 이 엔진 열 때문에 지금 여기에 이제 에어필터가 있는 자리인데 여기에 발을 올리는 거는 필수인 것 같아요. 여기에 그래서 고무 패드는 꼭 대셔야 될 것 같고, 사이드 미러로 뒤 후방 시야 보는 것도 상당히 좋습니다. 크기는 작은데 거의 뭐 다 잘 보여주고요. 그 외적인 부분에서는 또 지금 제가 차마 2열 승객 tandem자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무래도 그리고 투어링 모터사이클이다 보니까 tandem자의 포지션도 궁금해 하실 것 같아서 tandem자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 버튼 마감, 버튼 잡는 위치도 너무 좋고, 지금 그리고 이 레버는 짧긴 짧은데 손이 큰 분들은 좀 확장하실 필요는 있겠다. 저는 이제 뭐 평균 손 크기인데 잡았을 적에는 뭐 모자라거나 그런 건 없습니다. 예. 그러면 2열에 앉아 볼게요. 호잇! 이렇게 앉아야 되죠? 네. 지금 제가 어떻게 기울일 수밖에 없는데 앉으면 뭐 상당히 편한 자세가 나옵니다. 그리고 여기 그립 바도 있고, tandem자의 그립 바도 있고, 사람이 앉는다 그러면은, 라이더가 앉는다고 그러면은 허리 잡고서 가거나 뭐 편히 앉을 수 있는, 그리고 시야도 좋을 것 같고요. 괜찮습니다. 충분히 2열 승객에게도 최적화되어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네요. 여기도 딱 요 다리 사이에 안기는 이런 등판이어 가지고 backrest여 가지고 좋습니다. 그리고 내릴 적에는 이걸 접고서 내리면 편히 내릴 수 있겠다. 예. 네, 이제 로드킹 스페셜 시승을 주행을 해보겠습니다. 특히 이 밀워키 114 엔진 같은 경우는 초반에 부드럽게 밀고 나오는 그런 토크가 있어서, 그리고 또 토크가 꽤 세잖아요. 토크가 꽤 센데도 불구하고 부드럽게 밀고 나오는 게 있어서 이 부분이 역시나 이런 대배기량 모터사이클의 큰 장점이 아닌가 싶고, 저속 출발 시 부드럽게 매끈하게 나간다는 것. 게다가 할리데이비슨의 9번째 big twin 엔진인 밀워키 에잇 엔진은 107이든 114든 그리고 117이든 전부 다 전반적으로 굉장히 그런 고급스러운 이제 주행 질감을 갖게 됐습니다. 엔진의 회전 질감 자체가 부드러워졌고 또 여러 가지 counterbalancer라든지 rubber mount, 고무 마운트라든지 이런 것들로 진동을 상쇄시키는 요소들을 굉장히 많이 덧대서 이게 주행간에 특히나 장거리 투어를 갈 경우에는 스트레스를 줄여주는 데 결정적인 요소로 작용을 하죠. 그리고 오늘 이상하게 이 로드킹 스페셜 같은 경우는 이 배기음이 좀 더 크게 들리는 것 같아요. 아무리 찾아봐도 헤리티지 클래식이라든지 아니면은 기존에 이 밀워키 8 114 엔진을 가진 다른 모터사이클과 비교할 적에 차이점은 없는데 이 머플러도 tapered 타입이라서 그런가 싶어서 찾아봤는데 그렇지 않은 것 같아요. 근데도 라이더 입장에서는 좀 더 크게 들린다, 그런 게 좀 독특하고요. 서스펜션은 앞뒤로 지금 이제 앞에는 dual bending 타입의 쇼와째 도립식 포크가 들어갔죠. 그래서 앞에는 쑥쑥 잘 넘어가는데 뒤에가 떨어질 적에는 확실히 좀 단단하게 느껴지는 건 있어요. 이 부분은 그래서 충분히 감속하고 이런 건 필요한 것 같고요. 많이들 궁금해하시는 엔진열은 뜨겁습니다. 지금 그래서 달리면서 계속 이 다리를 앞에 슬라이더 위에다가 올리는 경우가 빈번했어요. 지금 얘는 이제 열 커버라든지 쿨러도 들어갔는데도 오늘 날씨가 워낙에 38도 막 이렇게 오르는 더운 날씨다 보니까 엔진열은 어쩔 수가 없네요. 영상 초반에도 설명드렸었던 것처럼 RDRS라는 그 기능이 들어가서 이게 참 라이더에게는 심리적인 안정감을 키워주는 요소로 작용을 합니다. 그래서 cornering ABS라든지 아니면 traction control도 있고요. 그리고 또 back torque 걸리는 것도 막아주고, 오늘 hill hold assist는 여러 번 써봤는데 이게 상당히 도움되는 것 같아요. 특히나 이런 중량급 무거운 모터사이클 같은 경우에는 오르막길에서 멈췄다가 다시 재출발할 적에 심리적으로 좀 불안하잖아요. 뒤로 밀리지 않을까, 마치 우리 수동차 몰 적에 뒤로 밀리지 않을까 싶은 그런 것, 이 hill hold 기능 때문에 상당히 도움을 많이 받는다는 거, 그런 게 있습니다. 그리고 또 앞뒤 연동 브레이크도 물론 고속으로 달리다가 이렇게 멈출 때 충분히 앞브레이크를 잡았을 적에 뒷브레이크까지 연동해서 잡아주니까 이것 역시 라이더 입장에서는 좀 더 편안하게, 좀 더 안정감 있게 주행하는 데 기여하겠습니다. 시트 안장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상당히 어떤 쿠션감이 좋아서 장거리 주행할 적에도 엉덩이로 전하는 충격이나 진동 같은 부분이 꽤 적어요. 그래서 이 부분도 장거리 주행할 때도 큰 도움을 받을 수 있는 부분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 smoked windshield 같은 경우는 지금 주행하면서도 영상에서도 좀 답답해 보이실 것 같은데 방풍 성능은 우수합니다만 그럼에도 모양새로는 확실히 떼는 게 낫겠다 라고 말씀드리고, 사이드미러 같은 경우는 사각지대 없이 후방 골격이 상당히 좋습니다. 그리고 이 경적 소리도 지금 얘는 바꾼 건데 상당히 좀 큼지막하고요. 또 아무래도 시트 포지션이 695mm다 보니까 정차했을 적에도 라이더 입장에서 발 디딜 때 참 불편하지 않은, 어렵지 않게 발을 디딜 수 있습니다. 이렇게 돌아나갈 적에는 확실히 얘는 근데 이제 좌우 기울기 각도가 왼쪽은 31도, 오른쪽은 32도인데 그렇게 크게 기울이면서 탈 모터사이클은 아니다 보니까 아무래도 덩치와 그리고 또 사이드 패니어, 그리고 지금 이 시승차는 앞에 이 프레임 슬라이더도 좀 갈리긴 했는데 보면은 이런 foot peg라든지 뱅킹 센서 같은 게 꽤 그래도 금방 닿기 때문에 적극적인 winding을 공략하기보다는 본연의 투어에 걸맞는 그런 주행 스타일을 갖고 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오늘 이제 장마가 끝난 틈을 이용해서 얼른 타봤는데요. 로드킹은 역시 이름에서 느껴지듯이 투어링 라인업 안에서도 가장 박력이 있는 모터사이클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타보면은 앞으로 이렇게 반만세 하듯이 주먹을 무슨 정권 찌르기 하듯이 내뻗는 이런 팔 자세도 그렇고요. 라이더가 그래서 반모 헬멧 쓰고서 선글라스만 걸치고서 이렇게 달리면 상당히 멋지지 않을까 싶고, 그런 부분에서 확실히 여느 그런 투어링 모터사이클과는 좀 차별이 되는 요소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럼에도 또 마음만 먹으면은 연료탱크라든지 아니면은 짐 공간도 충분히 갖고 있어서 bagger 스타일이어서 장거리 투어도 얼마든지 갈 수 있기 때문에 나는 투어만 목적이야 라고 딱 써있는 그런 여느 투어링 기종과는 다르게 좀 더 표현할 수 있는 그런 라이프 스타일이 많지 않은가 싶고요. 그런 게 로드킹의 매력인 것 같습니다. 네, 이상으로 할리데이비슨 로드킹 스페셜의 시승은 마치겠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